거기에 말솜씨까지 있잖아. 그럼 진짜 빨려 들어가면서 그 얘기를 듣게 된다?
음.
처음엔 그랬지.
이야기를 재미있게 하는 사람, <laughs> 갑자기 폭탄 선언하시는.
<laughs> 몇 달 전에 댓글로 엔젤님이 비대면 데이트를 알려주셨어요. 최준. 그래서 영상을 보고 혼자 보기 아까워서 김대리한테 공유를 했다? 그러고 나서 그래도 아까워서 남자친구한테도 보여줬어요.
아까웠대. 하긴 혼자 보기 아깝지.
그랬더니 그 뒤로 한 이, 삼 일 동안 그 커피 한 잔 할까요? 그 노래를 계속 부르는 거야?
<laughs> 커피 훈준할까요?
아, 나 진짜
아, 아, 근데 저 체중 바이러스 좋아요.
안 했으면 좋겠는데.
안 보면 되잖아.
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웃기니까 웃었지 정말 재밌다고 생각했나 봐요. 그 말투, 막 그 머리 스타일. 그래서 안 그랬으면 좋겠다.
저 근데 진짜 그 영상 딱 재생하자마자 일 초만 아! <laughs> 반응 이렇게 나왔다가 아, 좀만 더 봐볼까? 아! <laughs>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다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처음에는 경악했는데 볼수록 되게 신기하고 점점 준며드는 거죠, 매력에.
음, 음, 음. 그래서 준며든다고 많이 하던데 나는 <laughs> 거부감.
아직 준며들지 못했다.
남자들이 여자들이 재밌는 남자 좋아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많이 따라하잖아요.
음.
하지 마. <laughs>
이런 거는 함부로 따라하면 안 돼요.
차라리 따라하지 말고 그거를 공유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, 그러네.
따라하지 마.
아니면 드립을 따라하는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드립 센스 있게 적재적소에 쓰는 거 괜찮은데 자기가 그 사람이 된 것 마냥 막 어설프게 따라하는 거 역효과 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그 최준뿐만 아니라 모든 유행어들을 다 똑같이 하려고 한다 이러면 어, 이게 뭐지? 싶을 것 같아요.
개그맨 해야지. <laughs>
그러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 여자들의 이상형 중에 재밌는 남자 있잖아요. 유머러스.
네.
재밌는 남자가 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?
제가 생각하는 여자가 좋아하는 재미있는 남자는 그 여자에게만 재미있는 남자인 것 같은데, 근데 재밌는 것도 똑똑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.
재밌지. 이거 완전 공감해요.
똑똑해야 웃길 수 있어. 왜냐하면 그 사람마다 웃기는 포인트가 다 다른데 그거를 공략해야 그 사람을 웃길 수 있거든요.
음, 이게 김대리가 말하는 지금 재미는 웃음의 포인트를 맞췄다면 나는 그 재미를 흥미 부분에서 봤을 때 똑똑해야 재밌는 게 맞아요.
이야기 주제도 다양하고 내가 한 가지 뭐, 어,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그랬을 때 이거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갖고 있어서 여기에 숨겨진 뒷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든지 이렇게, 응, 응.
음, 유머가 아닌 그 흥미를 이끄는 재미.
어. 그럼 너무 재밌어. 이 사람의 얘기가 너무 재밌는 거야. 근데 거기에 말솜씨까지 있잖아. 그럼 진짜 빨려 들어가면서 그 얘기를 듣게 된다?
음.
처음엔 그랬지.
이야기를 재미있게 하는 사람, <laughs> 갑자기 폭탄 선언하시는.
<laughs> 잠시 방송이 고르지 못했네요. 사과해야겠다.
그 항상 설레는 사람이 되는 법 그 편을 참고해 주세요.
아?
<laughs> 자기가 노잼이라는 걸 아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갑자기 재밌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되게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진짜.
그래서 그 재미는 사실 개인적으로 노력으로는 좀 힘들지 않나.
응.
<laughs>
그런, 내가 만약에 그런 타입이다? 그러면은 내가 얘를 유머로 웃기겠다, 예미, 유머로서 재미를 주겠다는 거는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차라리 그 여자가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.
어, 맞네, 맞네.
거기서 이야기 소재를 꺼내서 그 아까 말했던 배경 지식이라든지 이런 걸 뽐내는 게 내 이야기에 빠져들 수 있게끔 하는 게 오히려 재밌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이게 그냥 웃긴 게 아니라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시간이 헛되지 않고 그 시간이 재밌다.
그리고 저 최근에 그거 봤어요.
음.
어쩌다 사장에 이제 카페 사장님이 잘생기면 생기는 일 해가지고 <laughs> 그 손님들이 대부분 여자들이 오시는데 막 천천히 주셔도 된다고 <laughs> 안 주셔도 된다고 <laughs> 심지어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.
봤구나. 나도 보고 싶어. 나도 보고 싶다.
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잘생기면 잘생기면 유잼이란 말이 있잖아요.
잘생겨야 재밌다.
<laughs> 이게 이게 솔직히 좀 그래요.
얼굴 재밌지?
이게 네 그래요. <laughs> 그런데 이게 사실인 게 뭐냐면 그냥 보고만 있어도 괜히 즐거운 사람이 있잖아요.
강아지, 고양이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걔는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재밌잖아.
그렇다. 그렇지, 그렇지. 말씀 잘하신다.
너무 즐겁잖아.
그래서 즐거운 사람이 되고 싶다? 그러면은
여기까지. <laughs>
아니, 저 말하려고 웃는 상, 웃는 상.
아.
그러니까 유머를 하면서 나는 진지하니까 진지하게 유머를 할 거야 이런 사람들도 계시는데 <laughs> 그러면 절대 안 되고.
진지한 표정으로 유머해도 웃길 것 같은데. <laughs> 이 얼굴은 막 세상 진지한, 그 진지한 얼굴로 최준 따라한다고 생각해봐요. 안 웃겨?
유잼일, 얼굴이 유잼일 때?
아니 그냥 진지한 얼굴. 그러니까 김대리가 지금 그 표정으로 해도 난 웃길 것 같은데.
제 표정이 어떤데요? <laughs> 내 표정이 어떤데?
그리고 이게 그냥 단순히 웃겨서 웃긴 게 아니라 그냥 흥미, 그 사람이 그 사람한테 배울 게 있을 때
답, 답을 해주셔. 내 마음속에 물음표만 남기고 갔어.
재밌죠?
내 표정이 어때서요?
재밌는 것 같아.
이럴 때 답답하게 하는 남자 유형편을 봐주세요.
근데 남자야?
그러니까 그 시간이 재밌으면 그 사람이 재밌는 사람으로 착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이게, 이게 포인트예요. 약간 여자의 머릿속을 페이크를 주는 거예요.
페이크 쓰는 거야.
그래서 이 사람하고 있으면 뭔가 즐거워. 막, 아, 이 사람은 되게 밝은 분위기를 가진 것 같아. 그냥 뭘 얘기해도, 그냥 인사만 해도 즐겁다. 이런 느낌이 들면 이게 곧 유잼이 되는 거거든요.
내가 만약에 말주변이 없고 말솜씨가 없다 이러면 액티비티 한 걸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떤 거요?
놀이기구 <laughs> 자유로드로 같이 타는 거야. 같이 소리 지르고 재미없어요.
이래놓고 <laughs> 나중에 남자가 사실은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이러면,
나 당한 적 있어.
이러면 여자가 싫어하는 남자 어느 편을 참고해주세요.
어, 이 친구 봐라? 좀 하네 오늘. <laughs> 잘한다 잘한다. 또 같이 있는 시간이 즐거우면 그 사람이 재밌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 여자한테, 그 여자 기준에서 재밌는 사람.
응, 모두를 만족시키는 사람이라면 개그맨이 됐어야지. 근데 한 사람만 재밌게 느끼면 되잖아요?
네. 그래, 그 개그맨 최준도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제 앞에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처럼 한 사람만 웃기면 됐지.
오늘 결론은 뭐야? 어설프게 따라하지 말자. 적당히 하자, 적당히.
커피 운전할래요?
정말, 정말 따라하고 싶으면 한 번만 하자, 한 번만.
<laughs>